자, 위에 보시면 크레인이 넘어갔네요. 뭐 이런 경우는 흔치 않은데 이쪽에다가 저쪽에다가 크레인을 두고서 무리하게 저 긴 크레인을 뻗다가 보니까 기울어져서 넘어간 거죠. 공사 자재랑 같이. 그래서 이 넘어간 크레인을 그 끌어내기 위해서 크레인 두 대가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렇게 돼 있죠. 이 대지가 이 상대적으로 대로변보다 낮다 보니까 공사할 때 크레인을 써서 자재를 저쪽으로 넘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죠. 만약에 평지였다면 크레인이 이제 안으로 진입해서 공사 자재를 나르던지 했으면 상관없었을 텐데요. 크레인 막대기 자체가 이렇게 부러져 버렸네요. 두 대의 크레인으로 끌어올린다 하더라도 이 전선, 이 전선들 때문에 크레인이 막대기를 위로 올릴 수 자체가 없죠. 자, 처음부터 약간 무리한 공사긴 했지만 그래도 이쪽은 이렇게 공사를 하지 않으면 공사할 수 없는, 예, 그리고 도로폭이 좁다 보니까 이 공사를 하게 되면 차들이 못 다녀요. 그럼 민원들도 엄청 많이 들어옵니다. 자, 민원이 들어오면 공사도 지연되고 공사 지연이 되면 공사비가 올라가겠죠. 이 오밀조밀하게 주택단지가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공사하는데 저것처럼 어려움이 많습니다. 저 강남처럼 구역이 그 네모 반듯하게 나눠져 있고 길이 그 중간중간에 나 있는 것도 아니라 이쪽 부분을 보더라도 쉽지 않다. 저 만약에 빨간 지붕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진짜 공사를 못하죠. 그 도로 확보가 안 돼 있어서 건축 자체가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건물이랑 이 뒷건물이랑 같이 합쳐서는 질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건축을 하기가 어렵죠. 그런데 오늘은 되게 날씨가 좋네요. 이렇게 딱 둘러봐도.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된 데는 저기 팔팔 부동산이라고 보이는 이쪽부터 시작해서 저쪽 동네가 다 이제 개발이 된다는 거죠. 저기 높게 사십삼 층 예정으로 올라가는 데는 넷마블이라는 회사가 이제 사억으로 짓는 건데요. 저기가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거든요. 최고층 높이로 짓는 제 건물. 저희 차들 다니는 곳이 남부순환로고요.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제 강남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이 가산동이 엄청나게 이제 단지가 많이 크죠. 그 남구로역 주변을 한번 살펴봤는데요. 공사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대로변이 있더라도 높낮이가 있기 때문에 공사하는데 난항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도로가 없는 곳은 이제 건축 허가가 나오지도 않죠. 이 건물 <laughs> 오늘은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. 다음번엔 좀 더 재밌고 즐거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